자, 녹화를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잭, 아니, 존과 아폴리아와 대결을 하려고 합니다. 자, 존은 이제 후도 유세이, 잭, 크로우, 아키, 루카, 루아를 다 깨야지 나오는 캐릭터고요. 이 캐릭터하고 아폴리아 이제 기계황제 대 시계신의 최강신을 이제 녹화를 시작할 겁니다. 이제 어, 하, 처음으로 목소리를 내는 거라 참 긴장이 많이 되는데 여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듀얼을 신청을 하고 자, 존과 아폴리아의 대결. 둘 다 라이프 팔천으로 시작합니다.
新しき未来のためにその礎となるがいい。
자, 너를 죽이겠다는 아폴리아.
どんな気持ちですか？自分自身の神と戦うのは。
이건 뭐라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어쨌든 duel.
デュエルです。そんなカードで倒せると思っているのですか？私のターン。
자, 니따이 카드로 날 쓰러뜨릴 수 있느냐는 존. 자, 어떤 카드를 꺼냈지? 자, 몬스터 한 장 세트. 카드를 한 장 세트하고 turn end. 너의 라이프를 영으로. 내 턴. 자, 카드 한 장 뽑습니다. 아, 마법 카드 블랙홀. 원래 금지 카드죠. 자, 이 카드는 공격력 천오백 이하의 몬스터를 패로 넣을 수 있습니다. 이 카드가 파괴됐을 때. 자, 시계신 한 장을 부르고 몬스터 한 장을 세트. 자, 역시 아폴리아도 카드 한 장을 세트하고 턴을 끝냅니다.
絶望を教えてあげましょう。私のターン。
네, 턴. 자, 시계신 쪼가리. 이 카드를 이제 묘지로 보내서, 자, 이 카드를 묘지로 보내고 시계신 한 장을 패로 추가합니다. 자, 이 카드는 시계신 쪼가리를 제물로 바친 턴에 특수 소환할 수 있죠. 자, 배틀. 자, 직관신 삼 대 영 공격입니다. 자, 이 카드는 몬스터를 파괴하면 효과가 있죠. 몬스터를 파괴하면 상대에게 이천 포인트 데미지를 줍니다. 자, 이천의 데미지를 받는 아폴리아. 자, 이대로 turn end.
ターン。ドロー。モンスターを伏 せる。
자, 몬스터 한 장을 세트하고 턴 end.
タ ーンエン
そんなカードで倒せると思っているのですか。私のターン、ドロー。次回新三大音の効果発動。
자, 이 카드는 시계신은 덱으로 돌아가죠. 한 턴 뒤에. 이게 안 좋은 점입니다.
魔法を発動し ます。
자, 죽은 자의 선생 이것도 금카죠. 자,
現れよ、次回巫女。
금카만 쓰는, 자, 다시 한번 시계신을 부를 생각인가 봅니다. 따가리를 부르고
行きます。モンスター効果を発動します。
이 카드를 묘지로 보내서 시계신 한 장을 부릅니다. 자, 역시 또 이천의 데미지를 줄 생각인가 봅니다.
次回新三大音。
지카이신 선다이온을 소환.
バトル。
자, 몬스터를 파괴하고,
次回新三大音で攻撃。次回新三大音の効果発動。
자, 이 지카인 산다이온의 효과는 상대에게 이천 포인트 데미지를 줍니다.
ド。おのれ、そんなはずはない。
カードをセット。ターンエンド。
자, 듀얼 시작한 지 오 분 만에 라이프가 절반이 된 아폴리아.
なぜだ、なぜこんなことに。私のターン。
대책이 필요하죠.
私はまだ戦える。ドロー。モンスターをセット。
아, 이대로 또 몬스터를 세트해버리죠. 이러면 아, 존의 승리가 가까워지죠.
タ ーンエンドだ。
あなたの運命は神である私が決めるのです。私のターン、ドロー。
자, 기분 좋아진 존.
次回新三大音の効果発動。
자, 지카이신 산다이온은 덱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現れよ、次回新メタイオン。
자, 지카이신 메타이온을 소환.
バトルです。次回新メタイオンで攻撃。次回新メタイオンの効果発動。
자, 메타이온의 효과는 몬스터를 파괴했을 때
ターンエンドです。
어, 아무런 효과도 없네요.
未来はないというのか。私のターン。私はまだ戦える。ドロー。
자, 아폴리아 말은 거창하게 하지만 자, 계속 몬스터를 세트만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モンスターを伏せる。ターンエンドだ。
이렇게 되면 존의 승리죠.
あまり時間は残されていませんね。
私のターン、ドロー。
자, 존은 life를 일도 깎이지 않았습니다, 지금.
自 壊神メタイオンの効果発動。
자, 메타이온은 deck으로 돌아가고,
現れよ、 自界神ミチオ。
자, 또, 또 새로운 시계신, 시카이신 미치온, 시계신 미치온입니다.
バトル。
자, 배틀.
自界神ミチオンで攻撃。
자, 공격입니다. 이 카드는 상대 몬스터를 파괴했을 때
自界神ミチオンの効果発動。
상대의 life를 절반으로 하죠.
ターン。
자, 이렇게 되면 아폴리아 엄청난 위기입니다.
なぜだ、なぜこんなことに。私のターン。私はまだ戦える。ドロー。モンスターをセット。
몬스터, 아직, 아, 또 몬스터 한 장을 세트하죠.
ターンエンドだ。
아폴리아 왜 이러죠? 원래 기계 황제를 소환해야 되는데.
あなたの運命は神である私が決めるのです。私のターン、ドロー。自界神ミチオンの効果発動。現れよ、自界神ラピオン。
자, 지카, 시계신 라피온을 소환합니다.
バトルです。さあ、神の力の前にひれ伏すのです。自界神ラツィオンで攻撃。分かったでしょう。奇跡など起こりはしない。自界神ラツィオンの効果発動。
자, 시계신 라치온의 효과는 상대 묘지에 있는 카드를 전부 상대 deck으로 돌립니다.
ターンエンドです。
お前をライフゼロにする。私のターン。ドロー。
分かったでしょう。奇跡など起こりはしない。自界神ラツィオンの効果発動。
아, 또 새로운 효과가 있나요?
もう終わりか。
자, 상대 턴에 오백의 데미지를 주는 효과가 있군요.
モンスターを伏 せる。
자, 몬스터 한 장 세트.
ターンエンド。
아, 아폴리아 왜 이러죠? 계속 몬스터만 세트하고 있습니다. 이거 완전히 질 작전인 건데요.
あまり時間 は 残されていません。
자, 이렇게 되면 존의 승리죠. 네.
私のターン、ドロー。
Draw.
分かったでしょう。奇跡など起こりはしない。
자, 시계신 라치온은 deck으로 돌아가고,
自界神ラツィオンの効果発動。現れよ、自界神ラフィオン。
자, 상대, 상대는 몬스터가 한 장뿐, life는 천오백.
バト ル。
이, 이 상황에서 시계신이 소환되면 위험하죠.
自界神ラフィオンで攻撃。
자, 이 공격까지 들어가면,
自界神ラフィオンの効果発動。
아, 또 사백의 데미지를 받습니다.
所 詮は無駄なあがき。
カードを伏せます。
카드 한 장 세트
ターンエンドです。
선엔드합니다.
ここに未来はないというのか。私のターン。私はまだ戦える。ドロー。
자, 기적은 일어날 것인가?
モンスターをセット。
아, 또 몬스터 세트하죠. 왜 이러죠, 아폴리아?
ターンエンドだ。
あなたの運命は神である私が決めるのです。私のターン、ドロー。自壊神ラフィオンの効果発動。
라피온의 효과는 덱으로 돌아가죠.
来ました。リバースカード、オープン、永続トラップ発動。
자, 이걸로 시계신 쪼가리를 부르고,
現れよ、自界巫女。モンスター効果を発動しま す。
자, 시계신 쪼가리를 제물로 맞춰서 새로운 시계신을 패로 추가합니다.
現れよ、自壊神サンダイオン。
자, 이 산다이온은 상대 몬스터를 파괴했을 때 이천의 데미지를 주죠. 이 공격이 들어가면 아폴리아는 져버립니다.
バトルです。
예.
思い 知る自分の無力さを自 壊神サンダイオンで攻撃。
아무것도 못하고 처발린 거죠. 자, 이렇게 되면은 지는데요.
自壊神サンダイオンの効果発動。
자, 이걸로 존의 승리가 확정이 됩니다. 고통받는 아폴리아 승리.
ここまで来て我々の計画が失敗するというのか。
자, 영원히 고통받는 아폴리아.
あなたの役目は終わりました。安らかに眠るがいい。
역시 존은 강합니다. 자, 이렇게 잭과 아폴리아가 싸우는 영상을 한번 찍어봤고요. 어, 제가 처음으로 이제 영상에서 목소리를 내는 거라 어, 저도 오늘은 좀 미숙하지 않은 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앞으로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누구 vs 누구 이렇게 지명을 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매칭을 시켜서 녹화를 할 겁니다. 어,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좋으니까 댓글로 이제 누구 vs 누구를 지명해 주시면은 제가 그걸 선착순으로 해서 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